키다리 짬뽕, 짬뽕 아저씨 너무 좋아요.
짬뽕 아저씨 베이비
키다리 짬뽕 아저씨.
너무 좋아. 예예예예.
안녕하세요. 저는 키다리 짬뽕 아저씨가 아니라 최첨단 니나노 반도체 기술로 완성된 AI 챗 짬뽕티입니다. 오늘은 키다리 짬뽕 아저씨가 좀 정신이 없어서 제가 대신하게 됐어요. 자, 정말 그러고 싶을 정도로 요샌 좀 신경 쓸 일들이 많은데 이럴 때 가끔 이렇게 짧은 맛집 리뷰 영상이 나가는데 오늘 간만에 맛집 AS 영상입니다. 애프터 서비스는 제 영상에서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. 왜냐하면은 3년 전에 키다리 짬뽕 아저씨 시작했을 때 초창기에 소개드린 집들 중에서도 제가 많이 좋아하는 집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. 여러분들이 아셨으면 하는 맛집들이 옛날에 소개해서 묻혀있기도 하고 또 제 영상들의 썸네일이 좀 더 맛있는 집이 티가 잘 안 나고 그냥 백과사전 목차처럼 돼 있잖아요. 어디가 좀 더 맛있고 맛없고를 알 수가 없으니까 오늘처럼 AS 영상까지 있는 집들은 꽤 맛있겠구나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자, 3년 전에 소개드렸던 서울시 성북구 보문역 안동반점인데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집이라서 유일하게 영어 버전이 있는 집이기도 합니다. 제가 만들고도 창피해서 다시 안 들어가 봤는데 간만에 다시 보니까 참 저질 영어 영상입니다. 맨날 NBA, 메이저리그 이런 거 보다 보니까 영향을 받은 것 같아요. 자, 간만에 안동반점 가보시겠습니다. 짬뽕 짬뽕. 오늘은 맛있는 걸로만 세 가지 먹어보기 전에 1분간 간단히 가게 소개. 안동반점은 서울시 성북구 보문역 근처, 그러니까 고대 가깝고 성신여대 가깝고요. 서울의 작고 오래된 동네 중국집 중에서는 맛있기로 아주 유명한 곳이었고요. 요새 뭐 생활의 달인 생생정보통 같은 데가 아니라 전통 언론 같은 데 컬럼으로 소개된 것도 아주 옛날 일이고 화교 식당은 아닌 걸로 알고 있고요. 근데 사장님이 연로하시고 가게 자리가 재개발이 되면서 4, 5년 전에 문을 닫았었고 마치 을지면옥 문 닫을 때처럼 많은 분들이 아쉬워하셨는데 3년쯤 전에 원래 있던 자리 근처에 다시 문을 여셨고요. 그때 제가 리뷰를 했었죠. 그리고 다행스러운 거는 옛날 맛이랑 큰 변화가 없습니다. 변한 게 있다면은 월요일에서 수요일까지 3일 동안 정기 휴일입니다. 고정 팬들 입장에서는 그냥 목금, 토일, 평일 이틀, 주말 이틀 영업을 하는 것만으로도 다행입니다. 들어갈 때 좀 대기를 해야 되는 것도 그대로입니다. 실내는 그렇게 크진 않지만 저 안쪽으로도 테이블이 한 두세 개 더 있고요. 메뉴는 이렇습니다. 아직도 가격이 굉장히 좋은 걸 알 수가 있죠. 오늘은 여기 대표 메뉴 잡채밥, 그리고 탕수육보다는 고기튀김, 그리고 옛날에 제가 극찬을 했었던 삼선짬뽕 보시겠습니다.
자, 몇 개월 만에 맛본 안동반점 잡채밥입니다. 이 맛은 5글자로 표현하면은 딱 이거예요. 그냥 되게 맛있습니다. 저는 원래 밥이 볶음밥으로 나오는 잡채밥을 그렇게 좋아하질 않아요. 그러니까 요리를 잘하는 셰프님이 만든 위에 잡채 자체가 너무 좋은 잡채밥은 맨밥이어도 좋으니까 그런 걸 좋아하는데, 여기 안동반점은 잡채도 뭔가 반칙같이 맛있는 맛이 있고 저 밥도 마찬가지입니다. 일단 잡채는 불맛, 살짝 매운 고추기름 향의 정도, 간, 당면, 재료, 볶은 정도가 다 너무 좋고, 밥 부분, 저 볶음밥은 참 맛있는데 눈으로 보고 느끼시는 것보다 훨씬 맛있어서 여기 볶음밥 맛집으로도 유명합니다. 좀 다른데 맛있는 볶음밥이랑은 뭔가 다른 맛있는 맛이에요. 밥 자체가 아주 맛있고 바닥 쪽으로 이렇게 보면은 어딘가 그 파기름 향뿐만이 아니라 좀 버터나 마가린 같이 고소한 향이 있는데 그게 되게 맛있게 느껴집니다. 그래서 잡채만 먹어도 맛있고 볶음밥만 먹어도 맛있고 섞어 먹어도 맛있고 그 맛이 옛날과도 크게 변하지 않아서 참 좋습니다. 많은 분들이 부천 복성원 생각하실 것 같아요. 복성원도 제가 꾸준히 다니지만 복성원은 놀랍게도 확장 이전했습니다. 근데 가게가 너무 커지니까 그 우리들만의 아지트 같던 그 느낌적인 느낌이 없어졌어요. 물론 복성원의 잡채밥도 아직도 맛있고 좋지만 개인적으로는 안동반점이 좀 더 맛있는 느낌, 좀 더 강하게 세게 맛있는 느낌이 있습니다. 자, 오늘은 탕수육이 아니라 고기튀김 보여드립니다. 저는 뽕목 탕수육도 좋아해서 늘 소개드리지만 고기 덴뿌라도 옛날부터 많이 알려드리고 있는데 안동반점 고기튀김 아주 맛있는 덴뿌라 중에 한 군데입니다. 척 보기에도 색깔이 너무 좋죠? 일단 돼지 냄새 살짝 나도 좋지만 냄새도 없는 편이고 크리스피하게 잘 튀겼고요. 밑간이 아주 좋아요. 짭짤합니다. 그리고 튀김의 고소한 향도 아주 좋고 튀김 옷에도 밑간이 있는 것 같아요. 고기는 너무 비계살도 너무 살코기도 아닌 딱 좋은 부분, 막 육즙이 있고 그런 스타일은 아니지만 전혀 뻑뻑하진 않아서 오히려 바삭한 튀김옷과 함께 씹는 맛이 딱 적당해요. 고기 함유량도 높은 편. 아무튼 맨날 탕수육 드시다가 고기튀김 한번 먹어볼까 하시는 분들은 안동반점에 오셔서 맥주 한 병 시키시고 고기튀김 시키시면은 이래서 덴뿌라 덴뿌라 하는구나 하실 것 같아요. 근데 지금 보신 소자가 14,000원. 기가 막히죠. 드디어 제가 짬뽕 평점 상상의 글랭메덕스를 비유했던 안동반점의 삼선짬뽕. 가격이 저렴한 식당인데 딱 삼선짬뽕만 그냥 짬뽕의 2배 가까운 가격이죠. 여기 일반 짬뽕도 나쁘지 않아요. 아까 잡채밥 시키면 그 국물이 나오고 살짝 맵고 진한데 안동반점 삼선짬뽕은 혹자들에게 서울 최고의 짬뽕 중에 하나입니다. 짬뽕이 맛있으면 이거 어디 짬뽕이랑 비슷하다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안동 삼선은 딱 여기만의 이 맛이 있어요.
화교종 식당 중에 짬뽕 맛있는 곳이랑도 다르고 맛있는 짬뽕 전문점과도 달라요. 첫 국물을 딱 입에 넣을 때부터 아, 이거 너무 맛있는데 싶은 그런 감동이 있어요. 불맛이 센 것도 아니고 맵지도 않아요. 간이 좋다 나쁘다 맵다 안 맵다를 떠나서 그냥 너무 맛있습니다. 내용물은 아주 푸짐하고 다양해요. 오징어, 베이비 갑오징어, 낙지도 있었고 새우, 쭈꾸미, 소라살, 그리고 가리비랑 새조개 같은 것도 있었던 것 같아요. 그 맛이 어우러진 국물의 느낌이 과하지 않게 너무 좋고 이 맛은 여기 말고 비슷한 데가 없습니다. 특이한 거는 오이가 살짝 들어가는데 짬뽕에 오이가 들어가서 익으면은 이상할 것 같죠? 아니에요. 옛날에 샐러리가 들어간 짬뽕을 맛있게 먹은 기억이 있는데 오이나 샐러리가 그걸 씹어먹는 게 아니라 수분이 많아서 그 채수가 국물에 들어가서 특유의 맛을 내는 게 아닌가 싶어요. 아무튼 이 다양한 재료들의 밸런스와 간, 그리고 사장님의 이 재료들을 컨트롤하는 경륜이 참 대단하다는 걸 느낄 수가 있습니다. 자, 오늘 이렇게 독특한 조합으로 소개드린 이유는 두세 분이 같이 가시면 되게 좋은 조합 같아요. 해물은 삼선짬뽕의 요리만큼 많이 들어있고 고기 튀김 너무나 좋고 거기다가 시그니처 잡채밥까지. 근데 여기 다른 음식들 대부분 다 맛있습니다. 잡탕밥은 없어진 것 같은데 저 팔보채도 너무 좋고 탕수육도 꽤 좋습니다. 살짝 달달한데 케찹 들어간 소스에 튀김옷 크리스피하고 제가 좋아하는 배추가 올라간 탕수육입니다. 짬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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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짬뽕. 자, 오늘 짧게 준비해봤는데 어떠셨어요? 평소에 영상 올리면은 댓글 1등을 자주 해주시는 분이 드미트리 박 요원과 JYD 요원이 용호상박이신데 드미트리 박 요원이 요새 핫해서 구하기 힘들었던 위에를 참치캔처럼 통째로 따는 캔 생맥주를 구해주셔서 감사한 마음으로 자네 안동반점 가봤나? 아직요. 따라와 해서 같이 가서 이번에 이렇게 촬영을 했는데 드미트리 박 요원은 이번 주에 다른 지인을 데리고 또 갔더라고요. 역시 안동반점이죠. 여기 올해 초에 또 한 번 쉬셨던 걸로 기억하는데 사장님 건강하셨으면 좋겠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 맛있게 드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 여기까지입니다. 다시 채짬뽕티에게 에필로그를 맡기면은 다음 주는 또 여기랑 완전히 다른 매력 있는 맛집 소개 예정입니다. 키다리 짬뽕 아저씨님은 수줍음이 많으셔서 얘기를 잘 안 하시는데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영상은 보면서 좋아요 안 누르는 건 뭐야? 크크. 너의 사랑, 나의 사랑, 키다리 짬뽕 아저씨. 키다리 짬뽕, 짬뽕, 짬뽕 아저씨, 아저씨 베이비 너무 좋아요. 키다리 짬뽕 아저씨 너무 좋아. 예.